자연수 n에 대하여 영보다 크고 오백보다 작을 때 루트 n분의 팔십사 유리수가 되는 이죠. 자, 유리수가 되는 이라는 거는 이런 것도 된다는 뜻입니다. 나중에 이의 제곱분의 일, 이것도 이분의 일로 나오잖아요. 이것도 된다는 뜻이에요. 이런 뜻입니다. 유리수가 되는 일이니까. 그 n의 값 중에서 최소값을 m, 최대값을 m이라 할 때 그 m-m을 구해라. 자, 이 범위 보시고 일단 팔십사를 어, 소인수 분해를 해야죠. 그죠? 사 곱하기 이십일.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어, 칠이 됩니다. 항상 이렇게 크게 어, 팔십사 대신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을 적으시고 그 다음에 n 딱 표를 하게 되면 이제 자 느낌이 옵니다. 직관적으로 이때부터는. 자, 유리수가 되는 거 조건. 자, 일단은 어, 제일 먼저 삼 곱하기 칠 이게 없어져야지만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니까 n은 일단은 삼 곱하기 칠입니다. 어, 이제부터 가능한 거를 어, 예상을 할 수 있죠. 삼 곱하기 칠 점점 커져야 되니까 일단 최소값은 하니까 어, 이미 구했네. 요 m입니다. 그죠? 영하고 오백 범위에 드는 거 최소값 구했어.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칠 이의 제곱도 되고, 그죠? 또 또 뭐 될 것 같아요? 자, 잘 생각해야 됩니다. 이의 제곱 되고 삼의 제곱도 됩니다. 오, 이 제곱도 조금 그렇죠. 삼의 제곱, 자, 이거 봅시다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잖아요. 잘 보세요. 딱 하고 난 다음에 삼 곱하기 칠 했죠. 곱하기 삼의 제곱을 하게 되면은 자, 되잖아요. 이거 삼분의 이로 유리수가 되잖아요. 되는 겁니다. 자, 이때의 수는 이십일 곱하기 구니까 구 일은 구, 구, 이십팔 이 되죠. 근데 이제 최대값을 구해랬으니까 한 단계 위도 해봐야 되죠. 그죠? 또 있습니다. 뭐였죠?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사의 제곱이 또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저거는 이십일 곱하기 십육을 하게 되면 육 일은 육, 육, 이, 십이, 일, 일은 이, 일, 일은 이, 삼, 삼, 육 됩니다. 그죠? 또 있죠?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오의 제곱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거는 이십일 곱하기 이십오를 하게 되면은 오, 일은 오, 오, 이, 십, 일은 이, 이는 사, 오백이십오네. 아, 넘어가네. 그죠? 안 되죠. 그죠? 오백이십오니까. 자, 그러면은 최대값은 이것이 되겠네. 됩니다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m 빼기 m 구해랬죠. 그죠? 그러면은 삼백삼십육 빼기 이십일을 빼면 되죠. 그럼 삼백십오가 됩니다.